아이템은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? 잘생겼구만. 일단 들어간다. 뭐야? 왜 안 가지? 어? 어, 깜짝이야! 왜, 뭐야. 설마 이걸로 끝남? 아, 이게 오프닝? 어? 비디오 테이프다. 비디오 테이프로 얻었다. 그 외에는 얻는 게 없는데? 손전등이랑 뭐, 되게 여러 가지 얻는데요? 밖에 나가볼까요? 어! 오, 어두워졌어. 잠깐만. 다시 간다. 가서. 밑으로 가볼까? 밑에 안 가지네? 비디오 테이프도 보고 싶은데. 안 가지고. 오, 화장실! 대수건! 거울. 아, 혹시 고무장갑으로. 아니네. 수건으로 혹시 해볼까요? 깜짝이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본 거 같은데? 본 거 같은데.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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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 열쇠 얻었다. 다시는 못하네. 잠깐만. 이거를 어떻게 열어야 되지? 안 열리나? 안 열리네. 예, 그럼 딴 데로 가봅시다. 왔어. 키, 키, 키. 아, 이거. 안 되네? 뭐야? 어디다 가라는 거지? 여기 가라는 것도 아니고, 여기도 아니고. 혹시 여기? 여기다. 들어가진다. 오! 잠깐만요. 여기에는, TV 틀어준다. 잠깐만, TV에다가 비디오 테이프. 안 되네. 뭐지, 이 비디오의 용도가 뭘까? 화장실에 들어가줬다. 화장실이다. 잠깐만. 여기서 장갑을 써서. 열쇠! 야, 물 내려, 물 내려! 물 내리란 말이야. 휴지, 휴지, 휴지. 두루마리 휴지. 교체하려고 했었나봐요.
들어가 보자, 이번엔. 혹시 이 키가 거긴가 보다. 여긴가 보다. 어? 뭐지? 양초? 혹시 여기다가 휴지를. 어! 어! 오! 헐, 히, 잠깐만. 어? 잠깐만. 어? 나간다. 이게 왜 이게 돼 있지? 도대체 누가 이렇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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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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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머리카락. 아! 스페이스바 눌렀어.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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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잠깐만, 그럼 뭘 얻은 거지? 그 머리카락밖에 없었잖아. 지 마음대로 TV 켜짐. 지 마음대로 TV 켜짐. 혹시 다시 한번 가볼까? 화장실? 아, 또 나오는 거 아니야? 뭐야, 이거? 에? 이걸 가지고 뭐, 어디다 써? 이거를. 문 손잡이인가? 응? 뭐지? 밖에 나갈 수도 없고. 안에 들어가면 혹시 여기다가 꽂는 건가? 설마. 잠깐만. 비디오 테이프를 여기 하나 넣어보자. 플레이 비디오. 어? 이건 제 모습인 것 같은데. 이 밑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. 왜, 왜, 왜? 옆에, 옆에, 옆에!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열쇠 얻었어, 열쇠 얻었어, 열쇠 얻었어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네. 이건 열쇠를 얻었는데, 이 열쇠를 어디다가 써야 될지 전혀 모르겠단 말이에요? 지금? 들어가서, 여기로 가서, 뭐 여기 쓸 데가, 있다, 있다, 있다. 성냥, 성냥, 성냥. 성냥 얻었다, 성냥. 그러면 성냥과 양초를 해서, 오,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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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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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탈출! 드디어! 헐. 헐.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. afreeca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